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네, 어쩌다 보니 방금 행타에서 이벤트 모자 싹쓸이한 닥터허입니다. 기념으로다가 어... 다 맞추고 할까요? <laughs> 다 맞춘 기념으로다가 음... 아니다, 그냥 켠 김에 그냥 들어갑시다. 켠 김에 그냥 들어가자고요. <clears throat> 일단 혀째로 간다면서 갑자기 왜 이렇게 멀쩡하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 사실은 병원을 가기는 갔는데 혀째는 수술까지는 아직 못했어요. 근데 이번엔 병원은 갔다 왔습니다. 병원은 갔다 왔는데 다만 아직 하지는 못했다 뿐이지. 왜 못하게 됐는지는 이따가 부트캠프 깨먹을 때 그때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그, 음, <clears throat> 좀 전에 행타 이거, 어 그래 행타 깨먹, 행타에서 그 모자 얻을 때 그때 상황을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것도 불과 몇십 분 전이었는데, 아니다, 한 시간쯤 전이었나? 어쨌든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고, 그래봤자 끼케야 몇십 분 내지는 한 시간 몇십 분쯤? 진짜 길어야 두 시간 이내였던 걸로 아는데요. 지금 이거 녹화하는 시점에서는, 시점으로부터는 어쨌든 그래도 그냥 뭐 공짜로다가 행타 돌 수 있는 시간대에 딱 돼가지고서는 그냥 들어가가지고 행타 돌리고 있었죠. 그냥. 예. 그냥 행타 돌리고 있었는데 몇 번 정도. 근데 이번에는 뭔가 좀 짜잘뱅이로 나온 것, 결과가 짜잘뱅이인 것들 말고 큰 거 한번 노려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거에 좀 이놈의 행타 속에 있는 행운의 여신이 답이라도 했는지 갑자기 막 쭉쭉 올라가더라고요. 막 이십여 층 넘어, 넘기까지 돼지 새끼 한 번도 안 나오고 막 그랬던가? 그 정도까지 가더니 이십오 층에서 마틸다 모자까지 딱 뜨고, 그리고 거의 뭐, 거의 뭐 얘도 모자 그거를 갖다가 잼 손해 안 보는 선에서 오히려 이득 보는 선에서 깨먹기 직전이었거든요. <clears throat> 거의 뭐 칠백 몇십 개였어요. 칠백 몇십 개 누적 합계. 물론 그 중에도 좀 몇십 개 쓰기는 했지만, 그런 시점에서 그 테렌스 모자 있는데 오십 층인가 거기 직전에, 직전에 몇 층 전에서 막 그거 나왔거든요.
직전층에서까지 막 돼지 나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원래 같았으면 내가 크게 무리를 안 하면, 안 하는 사람이고 하니까는, 예, 그런 데 있어서는 크게 막 무리 안 하는 사람이고 하니까는 그냥 거기서 넘겼을 수도 있지만, 저번에도 뭔가 그냥 넘어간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암튼 이번에는 뭔가 느낌 좋아가지고 한번 해볼까? 오십 층까지 그냥 해봐? 그래서 무리를 좀 했고 결국에는 뭐 그래도 조금 무리하는 선에서 결국 따버리긴 했습니다. 좋습니다. 뭐 무용담은 이쯤에서 해놓고요. 어설픈 무용담은 이쯤에서 늘어놓고 기분이다 보스 새끼들 조져버리도록 합시다. 안 그래도 방금 전엔 <clears throat> 안 그래도 방금 전에는 떡갈비를 좀 먹고 왔거든요. 떡갈비를 반찬가게에 마침 떡갈비가 조금 있길래 그거 조금 봉투에다가 구워 먹었습니다. 알차게. 근데 뭔가 입가심용으로는 조금 그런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그냥 뭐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냥 뭐 떡갈비 재료 벌러 가야죠. 떡갈비 재료 더 벌러 가야지. 뭐 이번에도 아주 항정살, 목살, 삼겹살 왕창 벌어다가 걔네들을 싹 다 갈아놓고 떡갈비를 만들어 버려야겠습니다. 물론 뭐 떡갈비에 돼지고기만 들어가는 건 아니긴 하지만요. 다만 닭고기나 쇠고기는 안 들어가기를 바라는 수밖에. 보자. 근데 얘 아니겠지? 보원에오 오 번은 아니겠지? 근데 보원에오 오 번이면 그냥 뭐 피통 까도 되기는 하거든요. 솔직히 피통을 까서 깨먹어도 되기는 합니다. 근데 그놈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게 좀 더 궁극적인 문제죠. 그 보스라더라고 하더라도 그 보스방 직전까지 이놈의 쪽수들, 쪽수를 많이 남겨갈 수 있는지 그것도 좀 관건이긴 하지만요. 어떻게 여러분, 저 할 수 있을 것 같, 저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이래봬도 앵버투 내공 칠 년차 베테랑이 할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조심. 아, 이런. 보원의 오 번이 아니라 하메이카 마지막 보스였네요. 사이에 뭐가 참 많이도 낑겨 넣어줘 와가지고서는 족발새끼 병신새끼?
오늘따라 역겹고 띠껍게 시리 텐션이 저따구로 올라가 있는 새끼가 나 오늘 떡갈비 먹고 왔다는 얘기를 들으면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어? 떡갈비? 그딴 게 뭐시여? 떡으로 만든 갈비시여?
어... <laughs> 너는 모르는 게 나을 것 같다잉? 어... 좋아요. 일단 이 새끼는 모르는 게 나을 것 같고, 얘는 뭐 어떻게 하지? 갈아버릴까요 그냥? 일단 갈어. 갈아서 벽을 좀 없애버리고, 갈아서 벽을 좀 없애버리고, 그러고 나서 보스 새끼를 갖다가 어떻게 족쳐버릴지 각을 좀 재보도록 하자고요. 이물질이 좀 낑겨 있으면은 아무래도 저기서 루프같이 돌고 있는 쫄따구 보, 쫄따구 돼지 새끼들도 몇 마리 좀 쪽수가 나가리 될 테니까 말이죠. <clears throat> 음... 아니면 각이 잘 맞는다면은 이렇게 그냥 갖다 빡, 아씨, 젠장. 음, 이러고 따단? <laughs> 이렇게 쉽게 그냥 껄렁채 가는 수가 있죠. 돼지 살리지! 그렇게 이 새끼는 떡갈비의 진짜 의미도 모른 채 나가리가 돼버렸습니다. 치킨 통뼈 맛이 어떠냐 이 자식. <laughs> 하기사 떡갈비도 모르는 이 새끼, 어, 떡갈비다, 아, 떡갈비가 뭔지도 모르는 이 새끼가 치킨 통닭다리에 처맞는 기분을 알려나요? 그죠? <laughs> 아, 틸다야 미안하다. 기껏 막타 매겼는, 막타 잘 매겨줬는데. 아, 하지만 그러고 보니 오늘은 참 그게 있네요. 지름길이 있네요.
지름길만 안 먹을 거면 떡갈비라는 게 뭔지나 좀 알려주쇼. 보나마나 맛있겠으쇼.
어, 근데 어쩌냐? 떡갈비에 미안하지만 일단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은 떡은 안 들어가. 떡은 안 들어가고 돼지고기만 존나 많이 들어간다라는 걸 알면은 무슨 분이, 무슨 기분이 날라나?
미친 새끼?
그래요. 이번 지름길은 아무래도 안 깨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지름길은 진짜 안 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싱가포크 코수염 돼지예요. 어, 아이고 젠장. 아씨, 늦었나, 늦었는갑다.
컷. 시긴 한데 뭐 이거는 보스방 형태만 구경하면 돼요. 그리고 싱가포크네요. 이 새끼 싱가포크입니다. 저번에 나온 오 번인지 아니면은 약간 페이크 쳐가지고 이 번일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싱가포크예요. 어쨌든 싱가포크입니다. 상대하면은 좋을 게 하나도 없는 새끼들이에요. 더군다나 얘네는 거의 막 플락 빡세게 뿌려가지고 상대하기가 좀 많이 힘들지도 모르겠는데 말이죠. 음, 잠시만, 어떻게 때리지? 아씨, 귀찮네 진짜 이 새끼들. 잠깐, 이거 얼마 전에 나왔던 그 새끼는 아니겠지? 싱가포크 이거 오 번 보스 아니겠지? 얼마 전에 거기서 겁나 막, 어차피 오는 길은 크게 중요한 구간이 아니니까 여기서는 말을 좀 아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깨먹는 것도 아니고 보스방 구경하는 데에만 좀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싱가포크 오 번인갑다. 싱가포크 오 번이네요. 확실합니다. 자, 디스트럭토 차단. 아씨, 이런 데다 잼 쓰긴 싫은데. 미치겠네. 아, 잼, 이런 데다 잼 쓰기 싫은데. 아까도 겁나 많이 써먹었단 말이에요. 이벤트 깨먹을 때 이게. 아, 잠깐만. 이거 갈면 되겠다. 이거 갈면 되겠어요. 그래, 치진 못했어도 그 방해물이나 좀 없애고 간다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겠다. 어디서 개새끼야. 그럼 그렇지. 맞네. 이거 육각중역장 싱가포크 오 번 맞네요. 그죠? 멍청한 새끼! 감히 이런 데 오는 데다 잼까지. 어, 닥쳐. 지가 난이도 족같은 거는 참 생각도 안 해요, 이 새끼는. 어, 좋습니다. 이런 놈은 특히 싱가포크의 코수염돼지 새끼들은 맞닥뜨리지도 않는 게 일단 상책이고요. 지름길은 뭐 쿨하게 포기. 오늘은 더욱더 쿨하게 포기합니다. 이러고 그냥 메인 메뉴로 들어가 보죠. 음, 그래. 일 차 메뉴는 뭔데? 보어샤브도 가끔 이런 거 나오긴 하지만 미로키 일 번이라든가 아무튼 가능성은 다양하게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음, 아, 이건 애매한데. 어디시고 개새끼들아. 어, 뭐야. <clears throat> 얼마 전에 맞짱 떴었던 것 같은데 이놈. 음. 미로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러, 그때 이러고 끝자락에 가보니까 미로키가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았단 말이지. 어쨌든 정말 모양 빠지게 컷했고, 보스 뭐야? 어디 보자. 아씨, 내가 이런 족밥을 상대로 이 새끼 상대로다가 족밥 새끼 쳐봐 임마. 이 새끼 상대로다가 지금까지 그 개떡 같은 모습을 보였다고? 아, 참고로 이놈은 돈사의 사탑 마지막 보스입니다. 상당히 쉬워요 이놈도. 음, 얘 뭐 어차피 칼로다가 이렇게 치고 바로 뭐 뒤치기 하거나 그러기는 좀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 갈아치기 하는데 좀 초점은 맞춰보죠. 음, 그리고 얘가 굴러 나온다라고 한다면, 음, 그냥 길 뚫고, 어 그래, 할 또 왔니? 그럼 잘 됐네. 잘 됐네요. 그러면 화면 좀 줄이고 화면 조정 좀 하고, 아니야, 그냥 그냥 얘로 건드리죠. 그냥 약간 불안해서요. 그냥 약간 불안해서입니다. 밀어붙이고 다음은 우리 아껴뒀던 최종 병기 테렌스로 갔다가 한 대 제대로 매겨주면 그냥 끝입니다.
참 쉽죠잉? 돼지 살리쇼!
이 차 단말마 잘 들었다. 그것을 내 놈의 유언으로 받아들이지 대왕 떡갈비 새끼.
아니 그러니까 떡갈비라는 게 무엇이오? 떡으로 만드는 거 아니었으시오?
응, 말 안 해줄 거야. 하여튼 이 새끼도 떡갈비 진짜 좋아해요. 조만간 이 새끼 따까리를 다 잡아다가 걔네들로 갖다가 떡갈비를 한번 만들어서 진상을 한다면은, 그리고 무슨 고기로 만들었, 만들었는 떡갈비인지 알게 된다면은 아마 왕돈이 새끼가 얼마나 멘탈이 갈려나갈까? 그죠? 왜 그렇잖아요. 이거 왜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우리도 막 좀 많이 잔인한 얘기겠습니다만 누가 떡갈비를 갖다가 사람 고기로 만들었다 쳐봅시다. 어우. 아니 그냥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너무 끔찍하다. 괜히 말했네요.
얘는 근데 뭐요? 룩셈버드는 아닌 것 같고, 룩셈버드 오 번은 일단 아닌 것 같아요. 신번상으로도. 마이애미 사 번 아니면은 돈사의 사탑. 잠깐만, 근데 돈사의 사탑이 아까 나왔잖아. 야, 그럼 설마 이 새끼 마이애미 사 번 아니냐? 아이고 큰일 나네. 이 새끼 마이애미 사 번 아니냐 이거? 오랜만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대놓고 루프인, 생긴 것만 봐도 대놓고 루프인 그 새끼 나오는 거 아니냐? 큰일 났는데 그러면. 음, 이래볼까? 됐다. 그래도 제리였으면 이거 좀 더 레오 이거 멋지게 써먹었겠지만은, 근데 그거는 큰 문제가 아니고요. 어, 뭐야, 아니네? 뭐야, 그럼 이번엔 돈사의 사탑 보스만 두 번 나오는 거야 이게? 멍청한 새끼! 참고로 얘 돈사의 사탑 이 번이에요. 뭐야, 오늘 왜 돈사의 사탑 보스 두 번 나와? 음, 일단 이거 테렌스로 하자. 테렌스로에다가 할도 좋고 할도 좋고 할 쓰자. 일단 지금은 밀어붙이면 장땡이거든요. 아, 저 귀찮은 요철 저거. 척키야 되냐? 아, 되네요. 됩니다. 이러고 퇴출까지 깔쌈하게 돼주면은 그렇지. 스텔라는 뭐 쓸 필요도 없죠. 컷! 순식간에 돼지국밥, 아니 목살 스테이크 일 인분이 추가로 완성되었습니다. 아니다, 삼겹살에 목살까지 떡갈비 아주 알차게 갈아 넣...
아니 그 아니 잠깐만, 내가 잘못 들었으죠? 떡갈비에 왜 목살을 넣는다니 그게 뭔 개소리죠?
뭐야, 너 설마 지금까지 진짜 떡갈비에 떡, 떡갈비에 떡만 넣어서 만드는 줄 알았냐?
모정 아니죠?
크, 멍청한 놈. <laughs> 아까 오면서 하는 얘기 못 들었나봐요. 이 새끼 귀 먹었나? 그죠? 살만 군침 돌게 뒤룩뒤룩 찐 대왕 삼겹살 새끼가 말이지. 왕, 이 새끼 머리 위에 써져 있는 왕관이 나 일 등급 삼, 나 일 특등급 삼겹살이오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그죠? 그리고 이거 지금까지 돈사의 사탑 마지막에 이 번 보스 알차게 뜬 걸로 봤으니 짝수 메들리로 미루어보아 포쿄 사 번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뭐 아닐 수도 있고요. 아니고 뭐 짝퉁 애들이 아니라 다른 거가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첫방 형태로만 이루어진다 건데 라고 하는 겁니다. 아, 잠깐만. 이거 포쿄 사 번에 있었던가? 이 형태가? 이런 형태가 있었던 기억은 딱히 없거든요. 없으면은 이거 재팬 보스 같습니다. 아마도요. 이 새끼 포쿄가 아니면은 재팬 같아요. 재팬이면 잠깐만, 나 오늘 멜로디 안 갖고 왔는데. 일단 이쪽만 깎아줍시다. 나머지는 어, 미안해요. 방금 밥을 아주 거나하게 먹고 와가지고 아까 후식으로다가 떡갈비 두 개까지 아주 알차게 먹고 왔거든요. 아주 알차게 먹고 왔는데 너희 새끼는 뭐냐, 꺼져라. 어? 안 그래도 오늘 떡갈비에 약간 오돌뼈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 씹느라고 고생 조금 했는데. <clears throat> 이러고 어... 잘하면 호잇? 음. 근데 할로다가 어디를 뚫는 게 좋으려나? 스텔라는 조금 애매해요. 이러면 음... 할 쓰자. 여기 뭐 신경 안 써도 돼요. 저 뒤쪽은. 진짜 신경 써야 될 거는 하필 남은 세 개 마리수가 두 마리라는 거. 젠장, 포쿄 사 번이네요. 포쿄 사 번입니다. 이럴 수가. 어서 와, 족밥들. 어? 어? 이 새끼도 뭔가 할 얘기 있었던 것 같은데 하필 시작 위치가 그걸 갖다가 좀 허락을 안 해주는 것 같죠. 근데 이놈도 은근 편차 있는 놈이거든요. 매번 할 때마다 편차 있는 놈인데 매번 깨먹을 때마다 이 편차가 좀 많이 심한 놈이란 말이죠.
아씨. 야, 능력은 미리 써줍니다. 능력 미리 써. 야이씨. 아씨, 미친놈아. 돌겠다, 진짜. 역시 밀어지냐? 어, 밀어진다, 밀어진다, 밀어진다. 어, 됐어요. 그래, 뭐 밀어졌으면 됐지. 근데 문제는 이놈의 산더미같이 남아있는 이 새끼 피통을 갖다가 어떻게 까야 되느냐, 그게 좀 관건인데. 특히나 아까처럼 나 앉아버리면 또 엿된단 말이죠. 아주 높은 확률로다가. 네, 아주 그냥 요동쳐가지고 받고 받고 알아서 피 까이면은 참 좋긴 하겠습니다만. 봅시다. 그래도 뭔가 마틸다가 있어야지 좀 혹시나 하는 상황에서 피 까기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아, 씨발, 이러면 좆되는데. 어, 됐다. 됐어. 밀어. 밀어. 그렇지. 그래, 바로 이런 때 말이야. 바로 이런 때를 위해서 수직화력이 있는 게 좋은데. 이거 맞을라나? 아, 씨, 안 맞는다.
아니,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임마. 지금 거기서 구르고 있을 때가 아니란 말이야. 내려와, 때려, 때려, 때려. 보스 새끼 때리라고. 그렇지. 적어도 움직이게는 만들란 말이야. 움직이게는, 어? 그래, 그렇지. 잘한다. 움직이게는 만들어라. 그래, 움직이게는 만들어라. 그리고 아직은 나갈 때가 아니다. 그렇지. 이 새끼 붕대 찾았다. 그래도 네가 수고 좀 해줘가지고 이 새끼 붕대 찾았다. 그렇지. 때려. 때리라고. 이 새끼가 안착을 할 타이밍을 주지 마. 이 새끼가 안착을 못하게 만들어. 제발 좀. 나이스! <laughs> 아, 씨, 미치겠네 진짜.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 새끼는 어째 나올 때마다 은근히 미치게 만들 때가 있다니까. 저번에 메인 스테이지 깨먹을 때도 아주 개고생을 했는데 말이지. 어? 어쨌든 끝. 아우, 오늘 잼을 하도만, 피 같은 잼을 하도 많이 쓰는 걸 봐서는 내일 병원 가가지고 혀 째면은 진짜로 피 왕창 보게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 그래도 너무 심각하게 보지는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그래도 살고 싶으니까요. 저도 그래도 생존은 하고 싶으니, 살아있고는 싶으니까는 어쨌든 내일, 내일의 쾌유를 빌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닥바.